최고의 자동차만을 선정하는 평가는 잠재 소비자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가장 큰 보험회사는 제조된 차량의 품질에 그다지 관심이 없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고려하여 와카와 같은 가장 유명한 외국 출판물은 가장 신뢰할 수 있고 안정적인 자동차 목록을 작성합니다. 특파원들은 이천 년형 자동차의 외형적 장단점은 물론 주행 특성, 충격에 대한 저항성, 각종 긁힘 등에 대해서도 평가하려고 한다. 보험회사가 집계한 통계 덕분에 가장 강한 자동차뿐만 아니라 사소한 충격이나 충돌 후에도 심각한 수리가 필요한 가장 신뢰할 수 없는 자동차에 대해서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아래 기사에서는 이천 년에 세계적으로 유명한 관심사에서 생산된 자동차만 고려할 것입니다. 최고의 십 대 자동차는 작동 중에 수년 동안 시스템 오류를 최소화하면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차량임을 입증한 일련의 모델로 구성됩니다. 아래 언급된 자동차 소유자의 빌드 품질, 사용 편의성 및 개인적인 의견도 고려되었습니다. Ford Ka. 최근에는 슈퍼미니카가 특히 인기를 끌고 있다. 대부분의 경우 이러한 자동차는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기술 및 외부 품질의 균형을 유지하므로 대도시 주변을 운전하는 데 없어서는 안 될 최적의 차량이 됩니다. 이 자동차 중 하나는 현대식 Ford Ka로 존재하는 동안 크고 편안한 자동차보다 소형 도시 자동차를 선호하는 수많은 사람들을 모았습니다. 멋진 외관을 갖춘 컴팩트한 Ford Ka 이천에는 일 리터와 일 점 삼 리터 용량의 가솔린 동력 장치만 장착되어 있습니다. 출력은 오십삼 리터이다 와 함께 그리고 육십구 리터와 함께 자동차에는 수동 변속기, 앞바퀴의 독립 서스펜션 및 뒷바퀴의 반독립 빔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Front axle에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되고 rear axle에 드럼식 브레이크 시스템이 장착된 것이 차량의 특징입니다. 일 점 삼 리터 동력 장치를 갖춘 모델을 사용하면 소유자가 시속 백오십오 킬로미터 위 속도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뛰어난 역동성은 차량의 최소 중량 팔백칠십일 킬로그램으로 쉽게 설명됩니다. 중요한 단점 중 하나는 스트로크가 작은 서스펜션으로 자동차의 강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 때문에 주인은 노면에 고르지 못한 곳을 거의 다 돌아다녀야 한다. Ford Focus. 골프계의 선두주자라 자부했던 이천 년 최고의 자동차들은 포드 모델, 특히 포커스에게 일 위 자리를 빼앗겼습니다. 이 멋진 차량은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 생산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거의 만장일치로 Ford Focus 자동차가 현대 글로벌 자동차 산업에서 선보인 완전히 새로운 세대의 차량을 대표하며 가격과 품질 측면에서 거의 모든 경쟁사보다 앞서 있다고 말합니다. 에스코트 칠을 대체한 포드 포커스는 많은 자동차 애호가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작은 크기의 기계는 새로운 세기의 기술적 대상입니다. 이전 모델과 완전히 독립된 독특하고 깨끗한 디자인은 자동차의 아름다움을 강조합니다. Ford Focus에 관해 말하면 뛰어난 주행 특성, 공간성, 기동성, 그리고 중요한 것은 평균 비용에 주목할 가치가 있습니다.
이 기계는 잠재 소비자가 가격과 구성 측면에서 자신에게 더 적합한 장치를 선택할 수 있는 유럽에서 특별한 인기를 누리기 시작했습니다. 제텍 및 제텍 에스이 제품군에 속하는 가솔린 동력 장치가 장착된 모델이 판매 중입니다. 미래의 소유자는 일 점 사 리터에서 이 리터까지 위 엔진 용량을 갖춘 장치를 구입할 수 있으며 그 출력은 칠십오에서 백삼십 리터입니다. 와 함께 우리 시장에는 일 점 팔 리터 용량과 칠십오, 구십 및 백십오 마력의 디젤 동력 장치를 갖춘 모델이 있습니다. 와 함께 미국 소비자를 위해 제조업체는 백십에서 백칠십이 마력의 이 리터 가솔린 엔진이 장착된 자동차를 생산합니다. 와 함께 그리고 자동 변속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Audi A 쓰리 프리미엄 자동차는 외국 자동차 산업의 역사 속에서 큰 주목을 받아왔습니다. 많은 자동차 소유자들은 작고 공격적이며 편안하고 보기에 좋은 자동차를 요구합니다. 이천년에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Audi 에이 쓰리는 최고의 자동차 중 하나로 인정받았습니다. 지난 십 년 동안 이러한 우려로 인해 완전히 다른 변형이 탑재되었지만 동일한 플랫폼을 갖춘 많은 자동차가 생산되었습니다. Audi 에이 쓰리와 함께 BMW 및 메르세데스-벤츠의 매력적인 모델은 없지만 이러한 자동차는 더 높은 비용으로 인해 손바닥을 받지 못했습니다. 새로운 Audi 에이 쓰리의 기반은 최고의 C클래스 자동차의 동력 장치를 제공한 폭스바겐 골프의 품질 기반에서 채택되었습니다. Audi 에이 쓰리 소비자는 단순한 일 점 육 리터 장치와 강력한 이백오십 리터 장치를 갖춘 자연흡기 및 터보 모델이 모두 있기 때문에 원하는 모든 엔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와 함께 스포츠카를 선호하는 사람들은 표준 에이 쓰리 엔진의 성능보다 출력이 몇 배 더 클 수 있는 에스 쓰리 및 알에스 쓰리 버전에 주목할 수 있습니다. Audi 에이 쓰리는 브이더블유의 일 점 육, 일 점 구 및 이 리터 디젤 엔진을 채택했습니다. Volkswagen Passat. 이천 년대 최고의 패밀리카만을 선별한 이 목록에는 멋진 Volkswagen Passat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모델의 가장 큰 장점은 유럽에서 대부분의 자동차 애호가가 다른 중고차보다 이 차를 선호한다는 것입니다. 실습에서 알 수 있듯이 Volkswagen Passat 자동차는 경이로운 신뢰성 측면에서 경쟁사와 다릅니다. 이천 년에 수행된 다음 현대화 덕분에 자동차는 이전 모델에 비해 더 현대적이고 견고하며 역동적인 새로운 모습을 얻었습니다. 라디에이터 그릴에 크롬 소재를 적용해 외관의 아름다움을 더욱 강조했다. 이러한 개선을 통해 모델은 보다 대표적인 Audi 에이 식스 및 폭스바겐 컨셉 D 수준으로 끌어올릴 수 있었습니다. 신형 Volkswagen Passat, Volkswagen Passat 차량은 매력적이고 스포티한 스타일을 갖고 있으며 오리지널 원형 미등으로 보완됩니다. 이 자동차의 구매자는 많은 수의 목재 요소, 가죽 및 크롬 인서트로 장식된 넓은 내부를 종종 주목합니다. 최소한 기본 구성을 갖춘 자동차를 구입하면 소유자는 에이비에스, 이에스피, 여러 에어백 및 에어컨을 받게 됩니다.
새로운 Volkswagen Passat의 개발자는 지속적으로 동력 장치를 개선하고 더 강력하게 만들고 동시에 환경 특성을 개선하기 위해 많은 시간을 소비합니다. 이천 년 완성차에는 유로 사 기준을 충족하는 가솔린 엔진과 유로 삼 기준을 충족하는 디젤 엔진이 탑재된다. 파사트는 여덟 가지 모델, 가솔린 오 종, 디젤 삼 종로 출시된다. 특히 유럽 시장에서는 육 기통 터보차저 디젤 동력 장치를 탑재하고 출력 백오십 마력을 발휘하는 모델이 수요가 높습니다. 와 함께 이 버전은 뛰어난 동적 특성과 높은 연비를 결합합니다. 혼합주행 시 차량은 백 킬로미터당 칠 리터만 소비합니다. BMW X5 럭셔리 자동차 중 이천 년 최고의 자동차 부문 우승자는 BMW 엑스 파이브였습니다. 이 모델은 유럽인뿐만 아니라 러시아인에게도 매우 인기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BMW 엑스 파이브를 소유자의 재정적 성공에 대한 직접적인 증거로 간주한다는 것은 비밀이 아닙니다. 중고차 구입을 고려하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BMW 엑스 파이브가 경쟁사에 비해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하다는 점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빠른 BMW X five 에스유브이는 이오십삼 모델을 기반으로 합니다. 칠 년 동안 생산된 이 자동차는 주로 미국 소비자를 겨냥했습니다. 레인지 및 랜드로버 브랜드를 통제하게 되면서 우려는 그들로부터 많은 구성 요소를 가져갔습니다. Hill descent와 오프로드, 동력 장치 조작, 위 두 가지 시스템이 특히 널리 보급되었습니다. 차량 이름에 있는 문자 X는 해당 차량의 사륜 구동이 장착되어 있다는 증거이며 숫자 오는 오 시리즈의 기본입니다. 이천 년 최고의 자동차는 탁월한 주행 특성, 높은 수준의 신뢰성 및 기술시설 작동 중 최소 오류 횟수를 갖춘 차량입니다. 위의 차량 목록은 전문가들이 수년 동안 관찰했기 때문에 십 년 동안 활발하게 사용한 후에도 완벽하게 작동하는 가장 보기 좋고 고품질 모델만 선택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친구. 중고차를 찾고 계십니까? 프로 웹사이트에 주목하세요. 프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대규모 자동차 카탈로그, 엔진, 기어박스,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모든 부품의 고장에 대한 정보를 찾을 수 있습니다. 완전 무료입니다. 프로 웹사이트로 이동, 그리고 중고차에 가능한 모든 약점을 알아보세요.